어지럽다면 다음 세 가지 꼭 체크해보세요. 내가 몸이 좀 약한가 보다, 혹은 조금 피곤한가 보다, 이렇게 어지럼증 있을 때 생각해 보시지 않았나요? 잠깐! 그 어지러움 귓속에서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현직 한의사 문성빈입니다. 주변이 돌아간다는 느낌을 받으신 경우에는 주목해 주세요. 빙글빙글 주변이 돌아갈 때, 특히 누웠다가 일어날 때, 고개를 갑자기 돌렸을 때 증상이 확 심해진다면 귓속의 문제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귓속에서 어떠한 특이한 소리가 들리지 않는지 주목해야 됩니다. 비행기를 탈 때처럼 먹먹하거나 우웅하거나 윙하는 소리가 들린다거나, 청력이 떨어져서 귀 소리가 잘 안 들린다거나, 이러한 증세들이 어지럼증과 함께 있다면 이 또한 주목해야 됩니다. 세 번째, 어지럼증의 지속 시간을 체크해 봐야 됩니다. 어지럼증은 지속 시간이 중요한데요. 어떤 어지럼증은 1분에서 2분만 지속될 수 있고, 어떤 경우에는 30분에서 1시간 또는 그 이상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것은 지속성 어지럼증 같은 경우는 이러한 양상이 패턴을 보이면서 반복된다는 것인데요. 이러한 유형의 어지럼증은 또한 세 번째 유형으로서 반드시 체크해 보아야 할 유형입니다. 어지럼증 있으신 분들 이제 다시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첫 번째로 빙글빙글 돌고 있진 않은지, 두 번째로는 귀에서 이명이나 먹먹한 소리가 어지럼증과 함께 있진 않은지, 세 번째로는 지속 시간이 반복되거나 길어지진 않는지, 이러한 세 가지 상황 중에 한 가지 이상이라도 해당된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. 다음에는 귀 문제로 인한 어지럼증에 대한 한의학적 치료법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